근데 요새 좀 분위기가 어떤 것 같아요, 선생님? 한 몇 번이나 갔어요, 최근에?
분위기가 10번 정도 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다 폐찰됐어.
결과는
이제 높은 가격에 낙찰을 가져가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유찰도 되기 전에 가져가는 경우도 빌라에서는 제가 못 봤거든요. 아파트에서만 볼 수 있는 현상인데 빌라에서도 그런 현상이 조금 이제 나타나다 보니까 작가님하고 좀 이제 조언도 듣고, 지금은 이제 그렇게 생활을 안 하고 공복 상태를 유지하고 다음날 일어나면 정말 아침이 맛있어요.
공. 네.
근데 아침에 일어나면 이제 배고프니까 많이 먹을 수도 있지만 요만큼만 먹어요.
저녁을 좀 적게 먹은 날은 아침을 많이 먹게 되더라고요.
네. 이제 내 몸에 맞춰 나가는 거예요. 그거는 정답이 있는 건 아니고, 저도 많이 먹었거든요. 한 그릇을 먹으니까 무거워지더라고요.
그런 게 있죠.
예. 그러면 이제 뭐도 하기 싫고 집중도 잘 안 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뭐 책을 읽어도 집중도 안 되고 점차 줄였죠. 요만큼이 저한테 딱 맞더라고요. 100이라고 하면 80%만 먹어요. 그거를 지키려고 많이 노력을 해요. 이제 몸이 가벼워지더라고요. 술이라는 거는 나쁜 게 많아요. 그러니까 과식하게 되고 폭식하게 되고, 다음날 일어나면 머리 아프지, 속 쓰리지, 또 술 많이 먹은 날에는 땡기니까 또 그 다음날에도 폭식을 하게 되고, 생활이 완전 패턴이 되잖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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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맞네, 맞네. 바뀌네요.
하루 이틀은 또 고생하게 되잖아요.
네. 맞아, 맞아.
좋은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다 차단을 시킨 거죠. 좋은 생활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 저에 맞게 하다 보니까 이제 적게 먹고 운동하고, 그게 저한테는 맞더라고요. 그냥 하루 세 끼 하는
끼니는 잘 지키는데 양에 있어서는 좀 적어진 거네요.
양, 예, 줄였죠. 그러니까 살이 좀 빠지더라고요. 그 이하로는 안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한 거죠. 이제 이게 나한테는 제일 건강한 몸이다. 그 편한 걸 내가 느끼니까 이걸 유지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더라고요.
건강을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삶이 <laughs> 보통 부자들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선생님이 또 찾아오신 것 중에 하나가 또 요새 입찰은 계속 하고 계시나 봐요?
네, 요새 계속 하고 있어요.
근데 요새 좀 분위기가 어떤 것 같아요, 선생님? 한 몇 번이나 갔어요, 최근에?
분위기가 10번 정도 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다 폐찰됐어요.
결과는 아까 말씀하신 게 많이 높다 이런 얘기를 하신 것 같아서.
이제 높은 가격에 낙찰을 가져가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유찰도 되기 전에 가져가는 경우도 빌라에서는 제가 못 봤거든요. 아파트에서만 볼 수 있는 현상인데 빌라에서도 그런 현상이 조금 이제 나타나다 보니까 작가님하고 좀 이제 조언도 듣고 대화도 나눠보고 싶고 해서.
그런 얘기를 좀 들어요, 저도. 빌라를 100%로 갖고 가는 포지션은 분명히 우리 관점에서 투자자는 아니라고 생각은 들어요.
아니죠. 예, 절대 아니죠.
최근에 뭐 월세도 많이 올랐는데 전세는 더 많이 올랐으니까 이 시장에 있는 사람들은 대다수가 전세 포지션 그리고 시세 차익 매매를 생각하고 오는 사람들이 대다수잖아요. 100% 넘게 낙찰받은 빌라는 제 생각에 일반적인 빌라는 아닐 것 같고 감정가가 분명히 좀 적게 잡힌 빌라라는 생각은 좀 들거든요. 우리 포지션을 현금흐름 투자 쪽에서는 대출을 생각하다 보면 감정가 대비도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대출을 계산을 하려면 유찰이 어느 정도 돼야지 우리는 수익률을 갖고 갈 수 있는 거니까 대출 비율을 계산해야 되니까.
그렇죠.
근데 전세 포지션으로 시세차익 포지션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은 감정가가 중요하지 않다는 생각이 저는 좀 들었던 것 같아요.
그냥 시세만, 전세 가격만 맞고 매매 가격만 맞으면은 감정가와 상관없이 입찰하는 것도 분명히 생긴다고 생각이 좀 들어요. 근데 지금 시기에서 그쪽으로 편향된 부분도 분명히 저도 느껴지는데, 이게 투자가 항상 왔다 갔다 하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예.
아마 선생님이 시작하시고 나서 그때도 싸게 항상 받을 수 있었던 건 아니라고 생각하고, 제가 생각할 때는 항상 싸게 못 받아요. 근데 그렇게 가다 보면 하나씩 걸리는 거였던 거지, 선생님이 지금 받은 것들이 그래도 비싸게 받은 거는 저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뭐 반지하도 있고 하시고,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인천에 뭐 오래된 빌라도 있고 하니까 그 부분은 되게 싸게 받은 거는 맞죠.
네.
근데 그때 할 때도 생각을 해보면 항상 그 가격에 받을 수 있었던 건 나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상대적인 부분이 있으니까 선생님도 경험이 내가 누적될수록 그런 선이 자꾸 생기는 것 같아요. 내가 전에 이만큼 선에서 샀으니까 요 선 이상은 나는 좀 아까워서 못 사겠다라는 선도 분명히 어쩌면 경험이 많은 사람들의 또 모순에 빠질 수도 있다는 생각도 조금 들거든요.
맞아요. 예.
근데 그거를 저는 깨버리라고 말씀드리고 싶진 않고, 선생님도 아시겠지만 항상 치우치는 부분이 생기는 것 같아요. 한쪽에 뭐 몰리게 되면 한쪽은 뜸하게 되는 경우가 분명히 생기잖아요. 요새 가신 데가 경기 남동쪽을 주로 많이 가셨다고 제가 들었는데, 그쪽이 비규제에서 제일 인기가 많은 지역이어서 유독 그런 현상이 좀 있었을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들거든요.
그렇죠. 예, 남동쪽. 예. 몰리는 거죠. 예. 예. 맞아요.
근데 오늘도 뭐 저 교육생분이 한 분 연락이 왔었는데 낙찰을 받은 게 뭐 그건 반지하긴 해요. 그리고 연식이 나쁘지 않은 반지하긴 하거든요. 53%인가 받았어요. 근데 그분도 폐차를 사실 많이 하긴 했죠. 방법은 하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내가 그 사람들 100%로 쓴다고 해서 선생님도 100% 쓸 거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하다 보면은 내가 생각한 가격은 8천만 원인데 내가 쓴 가격보다 1,000만 원, 2천만 원 써서 낙찰을 받아가면 되게 허무하잖아요. 허탈하고. 법원에 입찰만 간 것도 아니고 물건 조사도 하고 막 분석도 하고, 그쵸.
에너지를 많이 쓰죠. 예.
에너지를 많이 썼는데 그 물건이 너무 차이가 크게 막 아슬아슬하게, 사실 아슬아슬하게 떨어져도 화가 좀 나긴 하는데 몇 천만 원 차이로 만약에 떨어진다 하면 굉장히 허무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렇죠. 예. 예. 맞아, 너무하죠. 예.
그러면 방법은 하나라고 말씀드리는 게 입찰 횟수를 더 늘리는 방법밖에 없고, 어쩌면 선생님은 유리한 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시간이 남들보다 유연하게 쓸 수 있다는 부분이 가장 장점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고, 어쩌면 회사 다닐 때는 그러기가 쉽진 않았는데 범위를 조금 더 넓혀도 되는데 거리라는 이유 때문에 혹시 그거를 미뤄둔 건 아닌가라는 생각도 사실 들거든요.
늘려야죠. 예, 맞아. 예.
그게 어쩌면 선생님의 더 불편한 점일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들어요. 왜냐면 이쪽을 또 잘 알게 되셨잖아요. 경기 남동쪽에 있는 부분들을 잘 알게 되니까 또 다른 쪽이 눈에 들어오지 않는다는 생각도 드는데, 경기 북부 쪽도 괜찮거든요.
그렇죠.
확실히 남동 쪽보다 북부 쪽이 사람이 뜸해요. 상대적으로. 거기는 뭐 무조건 싸게 산다 이건 아니겠지만 확률은 그쪽이 더 높을 수도 있다고 생각은 좀 드는데, 선생님 동네에서 걸로 가는 거는 굉장히 멀지.
맞아요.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아, 나는 합리적인 핑계를 또 잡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선생님이 지금 말씀을 하시지만 나는 선생님이 정답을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은 들어요.
방법은 뭐 없죠 뭐. 100%로 갖고 간 거는 그냥 갖고 가라 라고 생각해 버리고, 몇 달 동안 본 거 안에서 다 100%는 아니잖아요. 그 안에서 분명히 좀 저렴하게 갖고 간 것도 당연히 있을 건데 그게 또 내 걸로 만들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높게 갖고 가는 상황이 계속 지속이 되면 하기가 싫어지는 마음도 분명히 생기는 것 같아요. 근데 선생님의 또 장점은 굳이 그렇게 급하게 서둘를 필요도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조금 더 마음의 여유를 갖고 조금 더 시야를 범위를 넓혀봐도 좋지 않을까 생각도 들어요.
서둘러요. 맞아요. 네.
그렇게 또 우리 패찰 포인트 쌓다 보면 하나씩 얻어 걸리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경매의 매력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합리적인 가격을 딱 써가지고 87.9% 딱 맞춰서 하는 그런 낙찰가보다 아주 약간 주워 먹었을 때 기분이 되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네, 맞아요.
어쩌면 거기는 지금 인기가 많아졌다는 생각도 들고, 최근에 분위기로만 판단할 건 또 아니니까. 항상 저는 낙찰이 이 가격 쓰는데 될까 했을 때 전 낙찰 받은 적이 되게 많았다고 생각이 들어서 방법은 지금처럼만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에요. 사실 입찰가는 난 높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냥 그건 원칙이 저도 있다 보니까.
예.
예.
시장이 올라간다고 나까지 덩달아 따라 올라가는 게 더 위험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고, 우리는 차익을 거두는 사람들은 아니니까 어느 선이 넘어가면 수익률이 좀 안 좋잖아요.
그렇죠. 예. 맞아요. 예. 수익률이 안 나오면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요. 수익률이 안 좋다면 할 필요가 없다 그러면 내가 굳이 높은 가격을 낙찰을 받기 위해서 쓸 필요도 없는 부분이니까, 그럴 때 뭐 마음이 항상 불편하긴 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그리고 대출에 관해서는 살짝 말씀을 하셔서, 대출 어떤 부분이 고민스러우신 거예요? 나오냐 안 나오냐 이 부분이에요? 아니면 선생님 개인적으로 더 될까 안 될까를?
그렇죠. 나오냐? 그러니까 예전에 받아본 거랑은 지금은 상황이 이제 틀려졌으니까 이제 그게 어떻게 되는지 다시 한번 궁금해서.
제가 그럼 영상 끄고 설명 한번 드릴게요. 그러면 선생님과 대화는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선생님 불편한 얘기일 수도 있었는데 솔직히 과거에 대해서 그리고 재산에 대해서 또 공개해 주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선생님.
네. <laughs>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또 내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작가 반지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